안전하고 예방. 음. 고객 여러분께서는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을 위하여 다음 사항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열차에 타고 내리실 때에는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선반 위에 올려놓은 물건은 떨어질 염려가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어린이를 동반하신 고객께서는 본인이 보호에 각별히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순간문의 기기 장치는 대단히 위험하오니 임의로 취급하지 마시기 바라며 이상시에는 안내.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객 여러분을 모실 여객정무 신기철입니다 저희 승무원은 고객께서 편안히 여행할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우열차는 동해역을 출발해 도계, 태백, 봉환 사북, 민동산, 예비 영월, 제천, 동양 양평, 독소, 마지막역인 청량역까지 가는 공마화호1 6 3 8열차입니다 고맙습니다.